안녕하세요, 구마씨입니다. 오늘 개봉할 상품은 바로 짠! 네, 맥팔레인 Five Nights at Freddy 파티룸입니다. 파티룸 보이시면 바깥쪽에 프레디, 마이크를 든 프레디가 있고요. 그리고 여기에 파티룸 풍선하고 포스터 이런 식으로 되어 있고요. 백십 피스로 이루어진 상품입니다. 네, 프레디 귀엽죠? 뒤편으로는 이제 맥팔레인에서 나온 시리즈들에 대해서 나와 있고요. 보면은 뭐 game area랑 뭐 여러 가지가 있어요. 제가 가지고 있는 음? 요거 상품은 없네요. 네, 이렇게 여덟 가지가 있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파티룸 요거를 한번 개봉해 보겠습니다. 한번 개봉해 볼게요. 띠. 우선 칼을 사용해야 되기 때문에 여러분들 칼을 쓸 때는 항상 조심해 하셔야 돼요. 그래서 이거를 열어보겠습니다. 어, 피규어가 안 나왔네. 잠시만요. 피규어를 어, 어, 어. 아, 요게 요런 식으로 피규어가 붙어 있어요. 그렇게 해서 따로 빼셔야 됩니다. 이렇게 이런 식으로 따로 이렇게 피규어 공간이 있거든요. 이렇게 빼서 피규어를 빼면 됩니다. 짠, 프레디입니다. 프레디. 이전에 치카랑 비교해 보시면 딱 요게 그러니까 이 인치 피규어랑 비교했을 때, 어, 이 인치 피규어보다는 조금 큰 것 같아요. 네, 조금 크고 하나씩 살펴보면 이렇게 레고처럼 이렇게 꽂을 수 있게 이런 식으로 되어 있고요. 그리고 목하고 이렇게 움직이고, 음, 레고 느낌이 많이 납니다. 그리고 사실 생각보다 튼튼해요, 이게. 그래서 우선 요거는 프레디는 여기에 두고, 음, 잘 안 서네. 프레디는 여기에 두고 파티룸을 한번 조립해 보겠습니다. 음, 우선 설명서가 있죠. 짠, 파티룸 설명서예요. 이거 근데 한참 걸릴 것 같아. 내가 지난번에 백십 피스 말고 요거 조립할 때도 한 세 시간 정도 걸린 것 같거든요. 근데 요거 한번 보면서 이렇게, 저건 뭐야? 와, 스티커도 있어요, 여러분들. 이 안에, 이 파티룸 안에 여기 붙이는 게 스티커인가 봐요. 저는 여기에 부품이 있는 줄 알았는데 스티커를 이런 식으로, 네, 붙이나봐요. 보니, 그리고 치카, 그 다음에 프레디, 그리고 피자들, 그 다음에 색종이. 요거 그 프레디 피자가게 식스에 나왔던 겉박스에 있던 색종이 있죠? 요거 붙이는 거, 붙이는 거 같아요. 파티룸처럼 여기에 보시면 붙이시죠? 와, 이거 잠깐만, 이거 블럭 하나하나에 이걸 다 붙여야 된다고? 아니, 시간이 엄청 걸리겠는데? 우선 바로 조립 시작해 볼게요. 우선 설명서를 펴고 음, 시작합니다. 와, 이거 부품 보세요. 근데 시작하기 전에 이게 너무 귀엽다. 보세요. 풍선이에요, 풍선. 네, 보이시나? 네, 풍선이에요. 그리고 네모, 이렇게 다섯 개 뭉치가 들어있거든요. 여기 다 백십 개예요. 언제 조립하지? 그러면 설명서를 보고 조립을, 요거 설명서를 보고 조립을 시작해 보겠습니다.
짠! 완성했습니다. 네, 파티룸을 완성했는데요. 보시세요. 네, 뒤에 풍선도 보이시죠? 풍선, 그리고 프레디, 여기 프레디도, 네, 보이시면 여기 프레디도 세울 수가 있어요, 공간이. 근데 중요한 건 뭔지 알아, 친구들? 뭐냐 이거? 왜 이만큼이 남았는지, 왜 남았는지 모르겠어요. 어디 끼울 데가 없는데? 어디서 빠진 거지? 이거 네 개가 빠졌어요, 여러분들. 이거 네 개를 어디다 꽂는 거지? 이거 설명서에 보면 나와 있지 않는데, 어, 어디에 빠진 건지 모르겠네. 그래서 마지막으로는 여러분들 어때요? 이쁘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같이 이렇게 세트로 놔두면, 이거 우선 네 개는 잘 모르겠다. 이거 네 개는 어디 나중에, 어, 이거 나중에 어디 써야 되겠네요. 뭐 네 개가 왜 들었는지 모르겠는데 네 개 우선 빼놓고, 네, 이런 식으로 해놓으면 됐습니다. 좋을 것 같아요. 여러분 너무 죄송한데 지금 이쪽에 원래 조명이 하나 더 있었는데 조명이 꺼지면서 조금 어둡거든요. 근데 이런 식으로 맥팔레인 제품들을 모아서 이런 식으로 붙여놓으면, 이렇게 붙여놓으면 진짜 이쁠 것 같아요. 그래서 마무리 단계 보시면 여기 스티커 같은 거 있죠. 네, 스티커 같은 거를 한번 붙여주겠습니다. 어, 요거 잘 보고 스티커를 붙여야 돼요, 친구들. 보면, 네, 요 스티커를, 어, 이쪽 벽면에다가 하나 붙여주고요. 이런 식으로 붙여주고, 그 다음에 또 보니가, 아, 여러분 너무 죄송합니다. 네, 너무 길게 찍어가지고 배터리가, 핸드폰 배터리가 다 됐어요. 네, 중간에 요거를 조립하는데 한 삼십 분 정도 걸렸거든요. 배터리가 다 따랐네. 네, 우선 이렇게 완성은 됐고요. 중간에 배터리가 나간 줄 모르고 제가 스티커는 미리 이런 식으로 붙여놨습니다. 그래서 스티커를 보시면 이 설명서에 나와 있는 대로 이런 식으로, 네, 보시고 붙이면 돼요. 너무 똑같이 붙이려고 하면 어려우니까 비슷한 위치에다가 그냥 손 닿는 대로 붙이면 됩니다. 네, 짠! 파티룸 완성됐고요. 하나씩 설명을 해드릴게요. 네, 보이시면 바닥 부분은 기존의 맥팔레인 제품하고 똑같이 검은색하고 흰색 이런 식으로 체크 무늬로 번갈아 가면서 이런 식으로 되어 있고요.
파티룸이다 보니까 선물 박스, 선물 상자가 보라색, 핑크색, 녹색, 어, 이게 보라색이네? 이게 무슨 색이냐? 어, 살구색, 네, 피치 색상 이런 식으로 네 개가 되어 있고요. 여기 위에 보시면 책상도 제가 스티커를 다 붙인 거예요. 이런 식으로 스티커가 동봉된 스티커를 이런 식으로 다 붙이면 되고요. 뒤에 풍선 이렇게 보이시죠? 그리고 앞에 펀타임, 아, 펀타임 프레디가 아니라 그냥 프레디가 있습니다. 네, 프레디가 있고요. 마이크를 들고 있고 손도 움직입니다. 보이시면, 음, 비교 보시면 손도 이렇게 움직이거든요. 그래서 이전에 있던 맥팔레인 치카인데 치카도 여기 부분에 서는지 한번 볼게요. 어? 다리가 빠졌다. 아, 아. 다리가 여기, 아! 여러분, 다리가 이렇게 됐어요. 아, 안되겠다. 그냥 다리를 여기다 그냥 붙여놓을게. 음, 빠지면 안되겠다. 이렇게 치카도 놀러와 줄 수 있고요. 파티룸에 이런 식으로. 네, 이것으로 오늘 개봉했던 맥팔레인 파이브 나이츠 앳 프레디 파티룸 리뷰를 모두 마치겠습니다. 그래서 뒤쪽으로도 한번 보여드리고요. 짠. 이런 식으로 군데군데 뭐 하나짜리가 껴있기 때문에 시간이 좀 오래 걸려요. 이게 한 번에 이렇게 긴 레고처럼 블럭이 되어 있으면 조립하기가 쉬운데 중간중간 이렇게 하나씩 껴있거든요. 그래서 조금 시간이 오래 걸립니다. 짠. 네, 다음 시간에도 맥팔레인 제품 같이 리뷰해서 이런 식으로 같이 세트로, 세트장처럼 한번 만들어 볼게요. 네, 오늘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고생하셨고요. 안녕, 안녕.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